장두식 작가입니다. 나이가 들수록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은 커져. 또 이야기는 그 장수의학자 박상철의 그 노화혁명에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백세인에게 가장 하고 싶은 일, 가장 보고 싶은 사람, 가장 좋았던 시절에 대해 묻는 조사를 또 한 적이 있다. 상당수는 더 이상 바라거나 하고 싶은 것이 없다고 했지만 더러는 그 미래지향적 욕구를 강하게 표현해 적지 않아 이렇게 놀랄 때가 있다. 가장 그리운 사람이 누군가라는 질문에는 두 부류로 명확하게 나누어진다. 그 돌아가신 부모와 먼저 세상을 떠난 그 자식들이다. 그 중에서 먼저 죽은 자식에 대한 안타까움이 더 큰 비중을 또 차지했다. 그런데 강원도 그 하천군 상서면에서 만난 그 백세 할아버지는 아직도 어머니를 그리워하는 모습을 보였다. 그 어르신은 백세인 조사단가의 대답에서도 거침없이 정부를 또 비판하고 이웃 나무라기를 망설이지 않는 성격이 아주 급하고 하루를 잘 내는 분이었다. 자식이 오남 일녀인데 모두 출타했다. 첫 번째 부인과는 또 사별하고 재혼하여 살고 있는 아내가 또 지금 중풍을 앓고 있어 9년째 직접 간병을 하고 있었다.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도 스스로 일상생활을 이루고 있는 의지가 아주 강한 분이었다. 제일 보고 싶은 사람이 누구인가 라고 묻자 그 백세인은 어머니가 제일 보고 싶어 라고 하면서 눈물을 글썽거렸다. 그 이북에서 북한 쪽에서 월남하면서 어머니를 부득이 북에 두고 올 수밖에 없었는데 그 이후로 소식 한 번 못 들었고 이산가족 상봉도 제일 먼저 신청하였는데도 아직까지 아무런 답을 얻지 못하였다면서 또 그 백세는 울먹거렸다. 불효자는 운다고 했던가. 나이가 들어갈수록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은 점점 더 깊어지는 듯 했다. 돌아가셨으리라 짐작을 하면서도 또 혹시나 하면서 어머니를 볼 수 있을까. 100살이 넘은 자식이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니 부모 자식의 그 의미와 가치를 되새기게 한다. 이 장수의학자는 전남대 연구석좌 교수이기도 또 합니다.
그렇습니다. 이 인간은 나이를 많이 먹고 뭐 100살이 되어도 자기 엄마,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다 똑같을 것 같습니다. 어머니가 만약에 지금 살아계신다면은 잘하십시오. 돌아가신 다음에 잘할 수도 없을 뿐더러 어떻게 어머니를 그리워하는 마음이야 다 똑같겠지만은 살아계실 때 잘하시고 돌아가신 데 후회해도 정말 소용이 없습니다.